토요일 빼고 화요일 날 빨리 와서 개별 질문으로 해결합시다. 질문할 거 더 없나? 추가할 거? 이렇게 하면 돼? 괜찮나? 합시다. 칠 번부터. 이 더하기 x 이렇게 세제곱 에이 제로 에이 원 엑스 에이 투 엑스 제곱 점점점 에이 식스 엑스 여섯 제곱 이렇게 돼 있죠? 음, 물어보는 게 에이 제로 이의 제곱 에이 제곱 에이 투 이의 네 제곱에 에이 네 이의 육 제곱에 에이 육 맞죠? x에 뭐 넣을래? <clears throat> 니네 이 넣었지?
네.
그럼 이거 뭐 넣어야 돼? 다음 거는 이를 먼저 넣을게. 이 넣으면 뭐야? 영이네? 이 넣으면 에이 제로 이 에이 원 이 제곱 에이 투 이 여섯 제곱 에이 여섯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그러면 일 넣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마이너스 같은 거. 안 돼. 여기 다 이니까. 이때 뭐 넣어야 돼?
사?
아이 진짜.
마이너스 이.
<laughs> 그렇지. 마이너스 이 넣어야지. 얘 한 쌍 넣어야지. 한 쌍. 그럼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이네. 마이너스 이 넣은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원. 짝수일 때는 양수, 음, 홀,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붙여 나오지. 이 두 개를 뭐 하면 돼? 내가 원하는 건 짝수만 남기는 거가 더하면 되지. 이 계산하면 몇이야? 십육, 사, 육십삼인가? 두 배 에이 제로 이 제곱 에이 투 이 여섯 제곱 에이 식스 나누기 이 하면 되죠? 답은 마이너스 삼십이. 알겠죠? 대입하는 걸 잘 기억하세요. 무조건 일과 마이너스 일이 아니야. 십삼 번 갑시다. 십삼 번은 별표에서가 아니라 십삼 번 이건 너무 별표, 별표 정도는 아니고 이공이삼, 이십일, 이공이일, 이십일을 뭘로 나눠라? 이천이십이로 나눠라. 그럼 나머지 나오겠지. 음. 음. 당연히 치환하겠죠? 이걸 언제 계산하고 있겠어? x로 치환한다 얘를. 얘는 x 더하기 일의 제곱, 이십일 제곱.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이십일 제곱. 식으로 푼 다음에 나머지를 찾으시면 되죠. 그럼 x에 당연히 뭐 넣겠어? 영 넣겠죠?
해, 해, 해. 일 더하기 뭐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R은 영이네? 끝.
끝이에요?
그럼 뭘 더 이상? 나머지 영이잖아. 영이면 숫자로 바꾸면 여기다 영 썼다고 쳐봐. 이천이십이로 나눈 영은 나머지 영. 말, 말할 수 있다 없다? 있잖아. 음수 아니니까. 괜찮지? 음. 십사 번을 별표하시고 잘 기억하세요. 어디에 또 나오냐면 고증에도 또 나옵니다. 이 유형. 그러니까 그때는 질문을 안 했으면 좋겠다. 지금 하니까. <laughs> 그때 질문하면 욕할 거야. 알겠지? <laughs> 잘 봐. 이의 n 네제곱, 삼 엔 세제곱, n제곱, 삼 엔 마이너스 일. 느낌상 음, 이런 문제를 좋아하는 학교는 음, 동대부여고. <laughs> 그러니까 동대 아이들 잘 기억하세요. 혹시 알아? 이게 나올지. 음. 얘를 얘로 나눴대. 배수래. 뭐가 있겠지? 이렇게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지? 자연수 n의 최대값이야. 백 퍼센트 인수분해 됩니다. 이 차로는 나누기 할 수 없어. 나중에 보면 알게 돼. 왜 그래야 되는지는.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 하세요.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돼. 이렇게 믿어. n에다 일 넣어볼게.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빼기 일. 영 돼, 안 돼? 되지? 음. 반드시 둘 중에 하나 됩니다. 안 되는 거 안 나와? 걱정 마. 무조건 둘 중에 하나는 돼. 왜? 결국 얘로 나눠야 되거든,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 차분의 상수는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무조건 약분 하나 돼. 그러면 조립제법 하지 말고 한번 해볼까? 이 엔 세제곱. 뒤에 뭐야? 얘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n이네요. n제곱이네. 맞지? 그 다음에 또 얘는 뭐야? 얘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맞아. 마이너스 일. 오, 이제 상수만 맞추면 돼. 오, 똑똑해졌어요. 안 되면 조립제법 하세요. <laughs> 알겠지? <laughs> 우리한테 조립제법 있잖아. 음, 음. 이렇게 차수 맞춰서 하는 거야. 이거 뭐겠어? 얘는 큐엑스니까. 음. 이렇게 약분할 수 있지, 이제. 안 떨어지니까. 그럼 얘가 결국 뭐로만 나눠 떨어지면 돼? 얘로만 나눠 떨어지면 돼. 알겠지? 그럼 직접 나눠야 돼. 음.
n 빼기 이로 나눈다. 그럼 이엔 제곱, 이엔 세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사엔 제곱 빼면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 엔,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육 엔 빼면 빼자. 사 엔 더하기 일 플러스 사겠지? 사 엔 빼기 팔 구죠? 여기까지 하는 거야. 괜찮지? 그러면 식을 쓸게. 얘를 뭐로 나눴다는 얘기야 지금? 엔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이 엔 제곱 삼 엔 더하기 사 플러스 구입니다. 여기까지는 할 거야. 근데 여기서 멈춘단 말이야. 왜? 이거는 맞아 안 맞아? 항등식이 맞아. 나머지가 있네? 주고도 있지. 근데 나눠 떨어져야 된대. 어째, 어째 이런 일이 생길까? 그걸 생각해내야 돼. 식에서는 이게 맞아. 식으로 나머지가. <clears throat> 근데 이 n에다 내가 어떤 숫자를 대입한다는 얘기야. 숫자. 예를 들어서 n에다 내가 만약에 오란, 오란 숫자를 다 대입했다고 치자. 그럼 얘가 삼이 돼. 얘 관심 없어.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게 나머지니? 숫자를 했을 땐 나머지가 안 되지. 이 구도 얘로 나눠 떨어지지. 그러면 이 전체도 나눠 떨어진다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런 상태를 만들어 달라는 얘기야. 숫자일 때. 알아듣겠니? 식일 때는 이게 나머지인데 숫자일 때는 나머지가 안 될 수도 있어. 괜찮니? 일 차로 나눴기 때문에 상수가 식에서는 당연히 나머지야. 그런데 얘가 숫자로 바뀌는 순간 이 숫자가 나머지가 안 될 수도 있게 된단 말이야. 한마디로 뭐야? 이 n 빼기 이라는 게 뭐래? 구의 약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나눌 수 있게 되겠지. 결론 이거야. 구가 n 빼기 이의 배수면 돼요. 이게 풀이야. 무조건 이렇게 풀면 돼. 다. 다르게 안 나와. 일일 때와 <clears throat> 삼일 때와 구일 때. 이게 세 가지밖에 없지? 자연수 중에서는 n이 삼, n이 오, n이 십일. 됐나? 최대값이니까 십일입니다. 기억하세요. 저 문제. 저런 스타일은 다 저렇게 풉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clears throat> 잘 되지?
에이비씨가 자연수래요. 당연히 n이 이십 이하의 자연수. 약간 부정방정식 삘이 나타나야 되는데 느껴지니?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부정방정식이라는 게 느끼면 좋겠대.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b, 엑스 마이너스 꼴로 인수분해 되는 다항식의 개수를 구하라. 다항식의 개수와 얘들아 좀 착각하는 게 에이비씨의 순서쌍은 다른 말이야. 에이비씨가 순서쌍이면 만약에 다항식의 개수면 만약에 봐봐 여기서 b가 이고 c가 삼이고 c가 b가 삼이고 c가 이면 에이비의 순서쌍으로는 다른 거지. 근데 여기다 대입해봐. 식으로는 같은 거야. 잘 읽어야 돼. 에이비의 순서쌍으로 물어볼 때와 식의 개수를 물어볼 때는 다른 거야. 똑같은 건 한 번만 세야 돼, 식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실컷 다 풀어놓고 틀리지 말고. 이거 진짜 구별 못해서 가끔 틀린다. 에이비의 순서쌍과 식의 개수는 다른 표현이야. 알겠지? 개수 셀 때 주의해. 그럼 당연히 얘는 일 넘었으니까 일 넣어야지 뭐. 영이 되는 거 확실하잖아. 선생님 사라지지가 않는데요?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 n을 a로 표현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알겠지? 정리하면 뭐니? 이에이 제곱 어? 삼 에이 마이너스 사에서 오 뭐야? 그냥 n이 이거네. 그래서 주어진 식을 다시 이제 a 가는 식으로만 표현하면 이 문제는 이제 거의 끝났어. N 나왔다고 너무 당황하지 말란 얘기야. 오케이? 괜찮지? 예, n 대신에 이에이 제곱 집어넣는 거야. 슉, 슉, 슉. 넘기니까 마이너스 삼 맞잖아. 오케이. 왜? 뭐 마음에 안 들어? <laughs> 괜찮아? 여기까지? 뭐 어떻게 할래? 삼 차식에서는 해결하기 너무 힘들잖아. 맞지? 당연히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지. 얘 백 퍼센트 인수분해 됩니다. 이 정도는 그냥 할까? 너희들 믿어, 믿어볼까?
아,
맞춰봅시다. 그럼 x제곱이야. 뒤에
아, 마이너스 삼 에이
음, 상수항
마이너스, 아,
끝! 이렇게 인수분해 하면 돼요. 삼 차식은 되게 쉽지? 연습해. 조리초법 안 해도 돼. 너무 하지 마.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착하게.
됐나요? 됐죠? 음. n이 이십이야. 뭐야, 여기 써있잖아. 그러면 근이 뭐 나와? 일과 a와 이에이가 나오는데 결국 b는 뭐가 되면 돼? a가 되면 되고 c는 뭐가 되면 돼? 이에이가 되든가 반대로 상관없겠지. 맞지? 이... 그런데 조건이 뭐야? n이 이십 이하의 자연수니까 이에이 제곱도 이십 이하의 자연수가 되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a가 몇이면 돼? 첫 번째 일. a가 일이면 b는 몇이야? 일. c는 몇이야? 이. 이렇게 바뀌어도 결국 식은 같다고. 순서상으로는 다르지만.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바꿔 써도 된다는 얘기야. a가 이면 b는 팔, c는 사. 미쳤다? 이지? 미안. 됐지? a가 삼이면 b는 삼, c는 육. a가 사면 넘어보 몇 개? 그냥 이게 세 개라고. 끝. 얘가 바뀌는 걸 따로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왜? 식의 개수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알겠지? 그것만 주의하면 돼. 여섯 개가 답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래 틀리지. 음, 다섯 개가 <laughs> 다섯 개가 최고니까 어, 여기 음, 헷갈릴 게 없겠지? 고민 안 하겠지? 음. 이십 번 마지막. 이십 번이 그나마 좀 어렵죠? 음, 이것도 쉬운 건 아니야. 음, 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래요. 모든 계수가 실수고 음, 에프엑스가 얘로 나눠 떨어진대? 음, 나눠 떨어지는구나. 그런데 <clears throat> 삼 차식이네. 야, 삼 차식에 밑줄 쳐야지. 여기다 큐엑스를 쓰는 순간 이렇게 썼겠지, 처음에는. 그리고 에프엑스가 에이 마이너스 삼이 엑스제곱 더하기 이로도 나눠 떨어진대. 그래서 뭐 여기 피엑스를 쓰겠지. 음, 여기서 에프 사 에이 값 좀 구해봐. 단 에프 영은 영이 아니래. 음, A 값 구하라는 얘기네. 식 구하고. 여기까지 썼겠지. 그리고 멈췄겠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clears throat> 뭐 할 수 있어? 대입할 수 있어? 대입해봤자 뭐 의미가 있니? 없지. 그럴 때는 식 설정으로 가는 겁니다. 식 설정. 대입을 뭘 해봤자 뭘 영 되는 값도 알 수도 없겠고 여기는 있지만 굳이 해봤자 에프엑스를 모르는 상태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삼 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면 얘를 x 플러스 k라고 설정할 수 있잖아. 괜찮지? 여기까지? 식을 보고 얘도 설정해.
X. K 쓰면 안 돼? A 썼으니까 B 쓸까? 음. 이렇게 설정해서 어떻게 하길래? 계수 비교하시면 돼요. <laughs> 이거 넘겨서 에프엑스, 에프엑스 갔으니까 팍 펼쳐서 계수 비교하면 답 나오겠죠? 음. 아시겠나? 어느 때 식설정에서 계수 비교로 가는지. 됐죠? 그럼 전개합시다. 전개하기 전에 그냥 전개하자. 다 비교해야 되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제곱 이에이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케이. 전개하면 x세제곱에 bx제곱에 이엑스에 이비 빼기 a 더하기 삼. 그래서 k 빼기 일은 b네요. 이에이 마이너스 k는 이네요. 그리고 이에이케이랑 이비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 같네요. 얘가 얘잖아. 맞지? 어떻게 풀래? 식 몇 개야?
세, 세,
문자 몇 개야? 풀어야 돼. 때려 맞히는 거 아닙니다. 자연 그런 조건도 없고, 맞지? 식 세 개고 문자 세 개 무조건 푸는 거야. 설마 음, 대입법으로 갈 생각은 하겠지? K가 다 동시에 있으니까 B를 K로, A도 K로, 이거 이거 두 개를 다 여기다 집어넣어서 K에 관한 방정식 푸시면 됩니다. K에 관한 이 차 방정식밖에 안 나오네? 그럼 전개해서 K제곱 플러스 이케이, 이케이 마이너스 일, 음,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쓰자. 그래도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이입니다. 이케이 사라지네? <clears throat> 양변에 이 좀 곱할까? 음, 이케이 제곱. 이 곱하면 마이너스 K 맞죠? 플러스 이. 됐나? 네, 맞을 거예요. 뭐 틀린 것 같은데?
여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어디 어디 어디?
두 번째 줄, 두 번, 네,
여기? 여기? 이케이.
마이너스 이.
아, 이다. Thank you. 그러면 이게 사라지네. 어쩐지 내가 알고 있는 답이 아니야. <laughs> 식에서. 그럼 뭐야? 마이너스 다 사라졌네. 이케이, 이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케이는 영이네. 넘어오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K로 묶으면 K 더하기 이분의 일은 영이네요. 음.
그럼 k가 영이던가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둘 중에 누굴까? 그래서 이 조건 나왔겠지? 음. k가 영이 되면 에프 영이 영이 되니까 안 되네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된다? 이거 집어넣어서 a 값 찾고 십구에서 대입하는 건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괜찮지? 여기서까지 푸는 건? 구선문 끝냈습니다. 숙제는 구선문 이 회야, 이 회.